자, 여러분, 친구들 소리가 시끄럽죠?
어, 아니지, 굿브랜드.
자, 오늘 애들이 많이 모인 이유는요, 오늘 현장학습 대구이월드에 가려고 해요. 근데 허리케인이, 허리케인이랑 부메랑 타고 싶은데 점검 중이어서 안 된대요. 허리케인은 주말에만 하고 부메랑은 십일월, 십일월 달은 점검을 하는 날이네요. 오빠! 어! 하츄핑도 따라왔네. 따라오길 잘했어. 오빠, 대구이월드 가서 무서운 거 탈 거야, 츄. 그래? 같이 탈까? 같이 타자, 츄. 근데 너 빠뜨릴 수 있는데? 그러면 안 타는 게 낫겠어, 츄. 버스 있다. 우리 버스 타자, 츄. 저거 타고 가는 거야. 맞아. 오빠. 어? 대구 이월드에 뭐 있어, 츄? 어, 뭐 있냐고? 놀이기구가 많지. 티니핑도 많을걸? 티니핑을 찾으러 가자, 츄. 그래. 애들이 진짜 언니 오빠들이 많이 모였네.